안녕하세요. 태양바람입니다. 오늘 제가 몇 개월 만에 군산을 나오게 됐습니다. 오니까 보시다시피 많이 단장이 됐죠? 음, 좀 보여주실래요? 어, 많이 단장이 되고, 그때 와서 몇 번 봤는데도 이런 등이 여기 더 이뻐 보이네, 오늘은.
아, 새로 다 교체를 했습니다.
아, 교체를 해가지고요. 아, 예. 교체를 했으니까 더 이뻐 보이는구나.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임대 관계가 지금 사십 퍼센트가 맞춰졌어요. 현재. 그러니까 나갈 분들 다 나가시고 사십 퍼센트가 맞춰졌는데, 약 들어온 돈은 한 이천육백만 원 정도 들어오고 있어요. 제가 보고 받기로는. 우리가 지금 나가는 돈이 한 뭐 천오백만 원 돈 이자로 나가는 것 같은데, 약간의 흑자지만 나머지 육십 퍼센트가 더 채워지면은 상당하죠. 이제 그때쯤 되면은 이제 이걸 매매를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전문가들이 이미 보고 왔는데, 일단 하여튼 임차 프로수가 칠십 퍼센트는 넘어가야만 우리가 정상적인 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 이제 서로, 서로 이렇게 막 단장을 하다 보니까 사실상 임대가 잘 안 맞춰졌죠. 여기 다 밑에 깠었던 거거든. 다 까가지고 배수로하고 수-, 상수도를 심었거든요. 이게 없었어요. 왜냐하면 옷만 파는 가게였기 때문에 그, 그런 시설이 안 돼 있었거든. 그래서 그걸 다시 소-, 공사를 다 했습니다. 한 오억 정도 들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오억 정도 들어서 투자를 해서 뭐든지 다 들어올 수 있도록, 먹는 집서부터 시작해서 옷가게까지 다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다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현재 사십 퍼센트가 채워진 거죠. 아, 제가 그 새만금을 다녀왔는데 거기 가보니까 막 활발하더라고요. 봄만 되면은 거기 많은 업체들이 들어온다고 해요. 여기도 영향을 미치겠죠. 여기 못 보던 거 들어왔네. 여기. 음, 보석, 보석 액세서리구나. 액세서리. 골드링이라고 액세서리가 들어와 있고, 여전히 옷집들은 남아있고, 나갈 집은 나가고. 오픈박스가 지금 뭐죠? 아, 오픈박스 이거 들어온 거네. 새로 들어온 임차인입니다. 저런 게 잠깐만 들어와야 여기가 살겠죠. 이런 게 이제 오픈박스군요. 이게 특별하게 뭐 싸게 파는 건가요? 마트 같은 거네요. 마트 같은 게 들어왔네. 우리 게 이제 이쪽 거, 이쪽 거, 양쪽 거 다잖아요. 요걸 가지고 이제 저거 작품을 만들어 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만약에 <clears throat> 수입이 육천, 육천 또는 육천오백 이렇게 맞춰지면은 어, 대단한 돈을 받고 팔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걸 전체로 팔 수도 있고 한 동 한 동 나눠서 팔 수도 있어요. 모두 여섯 동을 나눠서 팔면 여섯 개로 파는 거고, 전체를 다 누가 통매입하겠다 그러면 전체를 팔 수도 있는 거죠. 지금까지 한 두 달 동안 공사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층도 한번 올라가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본래부터 이거 다 뚜껑은 다 있었던 거 아닙니까? 원래부터.
이거는 원래 있었던 거고 여기 위에 무슨 조형물이 있었는데 그거 뜯어내.
아, 원래 있었던 거고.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봐야지. 일로, 일로 올라가는 건가? 음. 화장실 좀 봐야 되겠어. 제일 중요한 게 화장실이잖아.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이, 이건 아직 변기는 안 놓은 거네?
네, 아직 아무것도 안.
이런 게 깨끗해진 것 같다. 이런 게 바닥이. 이 바닥이 다 새로 한 거야? 이거 바닥, 새, 바닥 새로 한 거지? 이런 건 칠한 거야?
그것도 칠한 겁니다.
음. 이건 털어버렸어요?
여기는 원래 털려 있었던 거에서 불법으로 사용하고 있던 거를 이번에 한, 한 실장님께서 이제 이거 새로 이렇게 해라 해갖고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네네. 그래서 이번에 네,
아니, 복도가? 어. 이거 새로 다, 새로 했나 봐, 이거.
예, 거기하고 바닥 돌도 다시 하고요.
네.
그래도
돌도 새로 한 거, 한 거고, 이것도 새로 한 거고.
네네네.
어. 고생 많으셨네. 이거 여기는 아직 안 됐네요.
아, 여기는 이제 천정 부분하고 바닥이 전부 다 올 철거를 해놓은 상태예요, 지금.
예. 지금 여섯 동 중에 한 동만 돌아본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 이게 건평이 총 이천 평이거든요. 땅도 이천 평이고. 음, 저쪽도, 저쪽은 다 완공된 건가 봐. 철거한 거야, 지금? 음, 이 층이 다 이렇게 토, 통하니까 잘하면 여기 괜찮은데, 분위기가. 또 한번 볼까, 저까지? 옛날에 왔을 때 보이던 거랑 지금 보는 게 틀려. 왜 그러지, 사물이? 근데 낙찰받을 때 볼 때하고 지금은 봄 기운이 좀 느껴져, 봄 기운. 그래서 이, 이 건물이 살 것 같아. 죽었던 건물 우리가 살리는 거잖아. 근데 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내 기분인가? 하여튼 뭐 고생들을 많이 하셔서 잘 될 것 같습니다. 군산이라 공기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자, 내려가야지 뭐. 그럼 내려가려면 일로, 일로 내려가는 거야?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가 있어, 우리가? 나 그걸 몰랐네. 엘리베이터가 있었어? 엘리베이터가 멋있네. 난 엘리베이터는 여기 가서 처음 타보네. 마지막 부동산 사장님하고 얘기하지 뭐, 그럼. 어? 어, 여기, 여기 계신가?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고생 많으십니다.
많이 오셨습니까? 예.
그래서 이거를 목표를 세워야 될 거 아니야. 삼월 달까지 임대를 얼마나 맞춰야 될 것 같아? 지금 사십 퍼센트라고 했잖아.
네.
사월 말까지 이렇게 잡아보자.
코로나 문제가 있어서요.
그렇죠.
그것만 아니면 여기 원래 장사도 잘 되던 지역이고 그래서 충분한데
제가 여기 낙찰받을 때 여기 사람 한 명도 없었어요. 제가. 그거 보고 야망을 가지고 도전한 거야, 그 당시.
이제 백신도 들어오고 그런다니까 조, 좋아지겠죠.
백신을 맞으면 좀 나아질까?
뭐 심리적인 게 소비 심리가 일단 살아나니까 예, 있게.
있어요. 그리고 벌써 어, 조금씩 이게 전에보다는 좀 상가 찾으러 다니고 그러네요.
음. 저희가 밀어드릴 건 또 밀어드려야 되는데, 그동안 우리, 저 우리 대출 받을 때도 도와주셨고 했는데, 한번 제가 한번 신세 한번 갖겠습니다.
말씀만 들어도 힘이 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바로 올라가자.
군산 다녀왔거든요. 군산 가는 날 원체 바빠가지고 처음 내가 갔을 때 느낌이 코로나 때거든. 코로나 초창기 때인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 근데 보면 알지만 그 주변이 전부 다 아파트잖아. 야, 이렇게 싸늘할 수가 있나? 그래서 와가지고 내가 잠이 아주 안 왔어, 그날. 왜? 왜 이런 조건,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보니까 군산에 있는 큰 기업 두 개가 나갔잖아. 거기 코로나가 겹쳤잖아. 거기다 그 옷가게들이랑 그게 전부 다 옛날에 패션 거리였단 말이야. 그게 다 빠졌어. 그래서 딱 가자마자, 아, 여긴 옷가게는 안 된다. 패션은 여기 끝났다. 이 네스트몰이 여기 유명한, 옛날엔 유명했었어. 자, 그래서 이걸 뭘로 바꾸느냐? 결국은 종합적으로 나가야 되지 않냐. 그래서 가보니까 배수 시설이 안 돼 있는 거예요. 배수. 그 다음에 전기도 각각 개인 개인 나눠져 있는 게 아니야. 함부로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게 요번에 대대적인 공사를 한 겁니다. 중간에 또 이거 추웠잖아, 겨울이. 추워갖고 몇 개가 동파가 되는 바람에 몇천만 원 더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의 목적은 이걸 갖다가 통매각을 하든 아니면 잘라서 매각을 하든 여섯 개의 동이잖아요. 그리고 한 동씩 매각을 하든 또 칠십사 개 점포 위주로 매각을 하든 매각이 목적 아닙니까? 이걸 연구를 해본 결과 일단은 어, 두 가지 다, 다 추진해 보기로 했어요. 근데 추진하려면 제일 먼저 뭘, 뭘 맞춰야 되냐면 땅하고 달리 이 상가는 임대를 맞춰야 되거든. 현재 임대가 사십 퍼센트 나갔어요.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라고 그러면 한 스물, 스물네 개가 나갔다고 해요. 받아, 전달을 받았는데 스물네 개가 나가고 삼천만 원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다 나갔을 때 얼마가 예측되냐면 칠천오백만 원이 예측이 돼요. 그럼 칠천오백만 원 곱하기 열두를 한번 해보실래요? 아, 구억입니다. 일 년에 구억. 그러면 구억 임대료가 들어오면 여러분 이거 계산할 줄 알죠? 구억 나누기 내가 팔값이 만약에 구십억이겠죠. 구십억 곱하기 백이잖아요. 그럼 몇 프로예요? 근데 그래서 지방 군산 정도가 되면 약 오 점 오 퍼센트 정도를 맞춰놓고 팔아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요? 이건 만약에 구십억에 샀는데 그 사람이 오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이 나와야 만족하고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 말이거든. 그리고 이거는 몇, 몇 프로가 나온다고? 십 퍼센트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내가 팔 수 있는 정, 정당한 가격은 오 점 오 퍼센트로 맞춰서 계산한다면 약 백오십억 정도가 되는 거잖아요. 아, 해볼까요? 구억 나누기 십오, 즉 백오십억이니까 해보세요. 육 퍼센트.
네.
백오십억에 팔면 이 사람 수익이 육 퍼센트야. 아까 오 점 오 퍼센트라고 했잖아. 근데 이 사람 육 퍼센트가 나와. 백오십억에 사면. 그럼 팔릴 것 같아, 안 팔릴 것 같아?
팔릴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팔릴 것 같단 말이야. 백오십억에. 단 이거는 뭐야? 내가 구억을 맞춰놓고 했을 때 그렇다는 거야. 백 퍼센트 맞추기가 쉬워, 어려워?
어렵습니다.
어렵잖아. 어. 그러니까 여기서 또 한 번의 어떤 능력과 기술이 필요한 거라고 봐야지.
이걸 극대화시킨다면은 삼십, 삼십억씩에 팔면은 한 동을 작게 팔면 좀 비싸게 팔 수도 있잖아. 삼십억씩에 팔면 백팔십억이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이건 지금 이미 여섯 개 동으로 분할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팔기는 하나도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 세 번째 방법은 한 칸마다 쪼개서 자-, 파는 거거든. 칸마다. 스물네 평에 <clears throat> 내가 지금 백삼십만 원을 받고 있다고 치면 나한테 백삼십만 원을 주고 쓰-, 쓰고 있는 거야, 이 사람들이. 근데 이 사람이 나한테 이걸 산다고 가정했을 때 하나가 삼억이라고 쳤을 때 이억 오천을 이자를 내고 내 걸 샀다고 쳐봐. 나한테 보증금 들어와 있잖아. 좀 더 보태면 어렵지 않을 것 같아. 이억 오천만 대출을 맞추면 되거든. 이자가 얼마야? 한 달에 칠십오만 원. 그럼 나한테 얼마씩 내고 있다고? 백삼십만 원씩 내던 걸 칠십만 원만 내면 내 걸 사갈 수 있잖아. 대출은 내가 다 써줄 수 있어. 그, 그, 한 은행에서 싹 맞출 수 있거든. 그래서 어느 날 날을 잡아서 개인 분양을 날을 잡아서 한 일주일 동안 때리려 볼까 하는 생각도 있어. 그렇게 되면은 처음에는 백오십억, 그 다음에 백팔십억 계산이 나왔었지. 그 계산을 좀 자세히 해갖고 이백 이상의 계산이 나오게끔 맞춰서 완전 분양하는 방법 같은 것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근데 아직도 우리가 시설 중이야. 끝이 안 났어. 겨울이 너무 추워가지고 동파가 많이 됐고, 요번에 한 일이 뭐, 뭐냐면 주로 땅을 다 까내가지고 배수로 하고 화장실이 좀 부-, 부족해서 그거 하고 전기하고 다 넣는 바람에 돈이 거기서 제일 많이 잡아먹었어요. 그래서 그거 끝나는 대로 이제 본격적으로 분양팀을 내려보내든지 우리가 직접 하든지 해서 우선 임대를 때릴 겁니다. 임대. 임대를 칠십 퍼센트 이상 맞춰놓은 다음부터는 아까 말한 분양사업 세 가지 방법에서 분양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예측이야. 이거 가지고 나한테 자꾸 따지러 오지 마세요. 예측대로 다 되는 건 없고 더 될 때도 있고 또 안 될 때도 있는 거니까. 근데 여기 이제 유치권이 또 하나 들어왔어. 삼억 팔천오백짜리가. 유치권 금액 나오죠? 일단 나중에 한번 보여주세요. 근데 유치권자 중에 내가 만난 중에서 아주 고단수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애초부터 여기에 관리인 비슷하게 일을 했었던 사람이라 내막을 너무 많이 하는 거야. 그래서 그, 그 우리가 틈을 잡을 수가 없어. 빈틈을. 너무 자세하게 올렸어. 한 삼백 페이지 올렸어. 유치권 내용을. 사진만 해도 다 천 장 올렸어. 공사 사진을. 그래서 유치권 전문가라고 쓴 변호사를 한번 만나봤습니다. 이거 유치권자 기대해 보세요. 처음부터 와서 나한테 협박도 했죠. 공사 자기 안 통하면, 어? 문제 많을 것이다. 이렇게 나한테 협박한 사람이죠, 이 사람이. 그래서 이 사람을 내가 이번 본보기로 깨볼 거야. 내가 깨지는 않고 날 찾아온 사람이 유튜브의 팬이야. 그럼 보다가 나한테 온 거야. 유치권 때문에 온 게 아니야. 그냥 와갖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했다 유치권 강의 좀 할 수 있겠네요. 변호사하고 사무장이 같이 왔어. 그러다 이 얘기가 생각나서 이거 한번 해볼래? 했더니 자기 이게 직업 전문이래. 이거 잘 걸렸다 그러던데. 기대하시, 기대하세요.
이 사람이 또 우리 고소까지 해가지고 우리 직원도 한번 갔다 왔잖아, 검찰에. 경찰인가? 경찰에. 그것까지 다 풀어가야지. 가짜한테 걸려들면 안 됩니다, 이거. 내용 증명을 딱 돈을 주세요라는 내용 증명을 보냈더라고. 한 달 전에. 경매 시작하기 한 달 전에. 그러니까 흠잡을 데 없게 딱 만들어 놓은 사람이, 이 사람이. 아니, 그것도 깨는 방법이 있으니까. 아.
지금도 점유하고 있나요, 그러면?
문 잠궈 놓고 있죠.
음.
깨야죠.
명도 과정 중에서 상인들이 다 도망, 명도 할- 당하니까 쓰레기를 다 버리고 도망갔다고 하던데.
음. 아, 여기 쓰레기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그래. 이거 경매 나와갖고 일 년 이상 끌었거든요. 그동안 다 공짜로 썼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득을 본 사람도 많이 있거든. 근데도 갈 때 보니까 쓰레기를 막 그 안에다가, 사무실 안에다가 막, 아니, 쓰레기 아닌 것 같이 상자 같이 해놓고 거기다 쓰레기를 다 집어넣어가지고, 그게 상각 밖으로 비용이 많이 나왔는데, 어머, 어디 가도 오나가나 쓰레기네. 쓰레기 대란이에요, 이거. 여기는, 나운동은 이렇게 특화시킬 만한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애초부터. 거꾸로 말하자면 특화된 거리가 아니라도 장사가 잘 될 동네예요, 여기가. 그래서 괜히 특화시켜서 패션을 하다가 이제 패션 거리가 수송동에 생겼잖아요. 이제 여기 특화된 거리가 아니라 일반 거리로 볼 때 이 주변이 전부 다 아파트입니다. 학교도 있고 아파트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자리를 찾았다라고 생각해서 오히려 난 패션몰이 없어진 게 더 잘 됐다. 종합몰이 낫다. 이렇게 생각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좋아질 것이다. 그리고 그 항, 그, 내가 갔다 온 데가 새만금, 새만금 거기가 엄청 봄날이야. 가보니까 뭐 차들이 이제 봄 되면 수백 대씩 다닌답니다. 거기 사람 많이 모이면 영향이 나운동 쪽으로 제일 먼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한번 기대를 가지고 지켜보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